이쁘다. 어머나, 저기 꽃 봐라. 와, 벌써 이것이 이렇게 메리골드가 벌써 이렇게 폈네. 천일홍 이제 심었네. 천일홍은. 뭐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내가 좋아하는 접시꽃 겹이다. 접시꽃 겹인데 내가
뭐 얘는 뭐야?
임파첸스 접시꽃 겹, 겹.
접시꽃이야 얘도? 어, 겹접시꽃이야?
어, 씨가 잘 안 맺어 저게.
음, 음.
그리고 잘 발화가 잘 안 돼.
어머, 명자꽃도 있다.
명자, 어, 명자 열매 이렇게, 아, 명자를, 아, 이렇게 키워야 되겠네.
명자 열매지 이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배운다니까.
명자지 이게. 어, 명자다.
아, 나 명자나무 있는데 이렇게 키워야 되겠네. 예쁘네요. 저 메리골드 저 색깔 참 이쁘지?
나는 메리골드를 안 좋아하는데, 어, 서양 사람들은 메리골드를 좋아하더라고.
저 색깔, 저 색깔. 오래 피워주니까 좋아하는 거야.
그런가 봐.
응.
똑같은 생긴 뭔가 이게?
한국적인 정원이다.
다른 것 같은데?
잘 왔네, 여기.
지금 꽃은 캐티버들, 샤스타데이지, 개양개비, 델피니움 이렇게.
응. 이게 진짜 산수국이다, 산수국. 아우, 산수국이 왜 이렇게 예쁘냐? 산수국이 진짜 예쁘네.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안 피던데.
이게 산수국?
이게 산수국이야.
아.
이거 방풍꽃 같으면서 방풍은 아니야.
겨울에는 오래는 어, 저 앞에 있는 강이 겨울에는 오래는 좋아. 저 잘 말리양 같다, 말리양.
당근꽃 같으면서 당근꽃도 아니고.
근데 잘 안 우리나라
설리야.
벌써 도라지꽃도 피었고요. 델피늄이다. 델피늄이 키가 이렇게 크네.
어?
델피늄 키가 이렇게 커.
대체 어니 저기 저 핑크색 저런 게 뭐냐?
델피 그 노, 높은. 아, 그거는 저기, 저기 접시꽃.
어, 저 핑크 줄, 어, 접시꽃이라고?
어, 어, 접시꽃이야.
어, 그래?
겹접시꽃. 이쁘네. 겹접시꽃도 이렇게.
어머, 이게 그럼 다 겹접시꽃이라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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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꽃.
우리는 호접시꽃 겁나게 많은데 틀리다.
어, 호하고 겹하고 또 더, 더 겹이 있고 그래.
틀려, 어, 꽃이.
더 겹이 있어.
그래? 그렇구나.
응. 이쁘지?
어, 특이하네.
실은 구월에 심어야지 내년에 꽃이 피는 거야.
어, 얘는?
델피늄.
델피늄?
응.
오, 보라색 이쁘다.
아이고, 그라스하고 같이 잘 어우러진다.
어, 델피늄. 음. 한 번도 안 왔어?
아니, 올 봄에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 왔어.
어, 그치? 근데 왜 또?
아니, 틀리지. 자기는 그때 당시 꽃은 이렇게 없었지.
아, 아, 보면 여기 쓰거든요.
이거 있어. 나 지금 키웠어.
어디서 났어?
뒤에 있어. 언니가 가, 준 거
그래, 내가 이거 갖다 줬어.
어떤 꽃?
뒤에다가 심었어. 있어.
저 쓰고?
쑥 폈어. 폈다가 졌어.
언니 얘 이름 뭐야?
델피늄.
얘가 델피늄이야?
응.
아참 고맙습니다.
음.
델 델피뉴?
델피늄이네.
델피늄 분홍도 이쁘잖아. 이것도 이쁘고.
어.
분홍보다 저기 더 훨씬
다알리아. 응.
야, 저기 봐.
어머, 저 다알리아들.
어, 저기 이쁘다.
이거 나타샤.
저기 이쁘다. 저기 이뻐.
이게 작약 아니야.
나타샤.
나타샤 프록스.
언니 작약.
작약이 아니고 다알리아.
아참 달리야.
다알리아?
응.
이것도 다알리아.
작약은 적고 다알리아.
응, 달리야. 언니 첫
이렇게 막
나타샤.
나타샤 프록스.
중구난방으로 심어놔도 예쁘다.
나타샤 프로. 어머, 이쁘다.
응.
어, 이렇게 이거야.
지지 말라.
아,
못 심어.
거기다 꽃을 심으라고.
그럼.
알았어.
아우, 이 델피늄은 진짜 이쁘잖아. 이거 하얀 거.
어, 델피늄.
델피늄이 색깔들이 있잖아.
아까 보라색.
어, 이거는, 이거는 저기.
얘는 뭐 뒤집어졌어.
얘는 저기.
아니 얘는 뭐야 얘는?
누드.
에, 에, 아니, 에키네시아.
얘를 아주
아, 이거는 우리 집도 많아.
에티네이션.
이거 많이, 이거 나중에 이거 줄게. 이거 많이, 꺾고지도 잘 돼, 이거는.
아니 이거 우리 밑에 집에서 우리 줬어.
음.
꺾고지도 많아. 이거 색깔대로 있어.
이거 이거.
얘 이름 하여.
이거? 깜빡, 지금 깜빡 잊어버렸는데.
어 그러니까 얘는 어, 이름을 어, 어 그래
향도 있어.
음.
향도 있었니?
음.
먹으면 혼나. 어 맞아 향도 있네.
지금 빨리 생각이 안 났어.
뭐 이것도 특이하다. 요거 특이하다.
아,
다알리아가 이런, 이, 이런 변종이 있구나.
이렇게 이쁘지? 응.
우리가 원래 다알리아는 이거야, 언니.
이거 노루오줌이라고도 하고, 이거, 이거, 이거 이뻐. 이런 것이 뭐, 이런 거가 오래 펴.
아, 아.
노루오줌이라고도 하고 또 내가.
근데 화려하진 않잖아.
엄마 이게 당근 이파리 같다. 당근 이파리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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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이게 올레야, 올, 올라야라는 건데 내가 이거 시좀 사다가 올라야, 올라야,
몰라야.
이거 분꽃.
올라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분고 아니야.
나팔꽃?
나팔꽃도 아니야.
나팔꽃 아니고 그냥
아우, 나 지금 빨리 생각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
분꽃 정말.
자, 늙은 언니 머리 개량시킨.
이게
세워야 되겠어.
은쑥.
서양화인데 언니가 그거 올리자.
은수.
몇 억짜리야 그런 나무는. 야, 벌써 코스모스가 피었습니다.
언니야, 저기서 사진 하나씩 찍어야겠다. 안 되겠다.
그래, 저거 몇 억짜리야.
어, 그지?
어.
어, 카시마시 아직도 있네.
아, 아유, 코스모스가 벌써 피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벌써.
아직까지가 아니라.
야, 자기야, 서봐 이제.
그래요, 진짜 멋있다, 야. 아, 아, 아까 자기가 물어본 게 벨가못이다. 이제 생각이 났다.
어, 나도.
벨가못.
자, 자기야, 나도 하나 찍어.
자기네들 사진 좀 찍어, 거기서. 없을 때 좀 찍어, 없을 때. 천년향이다, 그게. 천년향이라는 나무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너무 이쁘다.
어, 좋아. 어.